이제 지금 작업할 고기는 한우 갈비살을 상품화해서 작업해 볼 거예요. 일단 먼저 지방 손질을 좀 깔끔하게 해주고 나서 상품화를 하도록 할게요. 저번 짝갈비 작업하고 나서 보통은 평상시에 진공하기 전에 이렇게 손질을 깔끔하게 해놓고 하는데, 저번에 너무 바빠가지고 지방 손질을 하나도 못하고 이렇게 진공을 해놔가지고, 요게 양쪽 옆에 사이드에 있는 쪽은 요 뼈가 붙어있는 골막 부분들, 이게 씹을 수 있는 부위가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이쪽 면은 깔끔하게 신경을 많이 써서 작업을 해줘야 돼요. 아무리 갈비살이 맛있고 좋은 고기를 준다 해도 이 손질 한 번으로 못 해주면은, 신경을 안 써줘 버리면 먹은 사람은 아무리 좋은 고기 가져가도 되게 질기고 두 번 다시 안 사 먹는 부위가 돼버리니까.
골막이요?
예, 이 옆에 있는 뼈 골막은 뭔가 아깝다 생각하기보다는 좀 살이 좀 더 먹는 경우가 있더라도 손질은 좀 더 과감하게 쳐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특히나 이런 겉지방들은 손질을 모르겠어요. 우리 고기만 그런지 다른 매장에 뭐 쓰시는 분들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방 손질을 깔끔하게 하지 않고 진열하는 게 잘못됐다라는 건 아닌데, 깔끔하게 손질 안 하고 진열을 하면 지방색이 제일 먼저 갈변이 오는 것 같아요. 살보다, 빨간 살색보다 이 하얀 지방들이 먼저 시커매지는 경우가 크다 보니까 대충 어느 정도 손질이 끝났으니까 이제 상품화를 해볼게요. 뭐 되게 대단한 방법으로 뭐 써는 것처럼 뭐 하는 게 아니니까 되게 그때그때 갈비살 같은 경우에는 작업할 때가 되게 달라요. 지금처럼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자르는 경우가 있고, 어슷썰기로 잘라서 진열할 때가 있고, 반으로 나비 모양으로 포 떠서 진열할 때가 있고, 이제 그때그때 다른 이유는 고기 빵이 이제 큰 경우가 있고 작은 경우가 있고, 맨날 암소만 쓰더라도 갈비살이 막 클 때가 있고 작을 때가 있어요.
빵이 큰 거는 그냥 일자로 이렇게 커팅해도 되잖아요. 우리 요거 요 트레이에 맞춰서.
그럼요. 뭐 꼭 그게 맞다 아니다가 아니니까. 갈비살이야 이렇게 자르는 사람 저렇게 자르는 사람 많으니까.
근데 갈비살 소고기도 진짜 두툼하게 요것도 두툼하게 썰어서 좀 가격이 나가서 그러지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어.
네, 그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열해 가지고
구워주세요.
돈 주고 먼저 계산하고 영수증을 갖고 와요. 구워줄게요.
<laughs>
순서가 잘못됐잖아요.
그런가?
그냥 이 상태에서도 다른 방법으로 잘라가지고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지금의 여기 있는 고기들은 다 이렇게 자르고 싶네요.
<laughs> 오늘은 왠지
예. 그래서 세트할 때도 갈비살을 이렇게 자르는 경우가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 저는.
진짜 꽃 만들면 꽃 모양 주위에다 이렇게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놔도 될 것 같아.
그럼요. 그런 것도 괜찮지.
응.
그래서 연에다가 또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고, 이렇게 세 팩 정도 이렇게 요 방식으로 진열을 하고요. 얘는 이렇게 해서 늑간살이 끝났습니다.